언니 동영상 찍느라 땅콩을 많이 깠네요. <laughs> 아, 제가 말씀드렸던 땅콩 코 부분이 요 부분이거든요. 어, 요, 요, 요 코 부분. 요거, 요거, 요거. 요거를 이렇게 콕, 콕, 콕 누르면은 양 옆으로 벗겨지는 땅콩이에요. 근데 만약에 손으로 하는 게 힘드시다라고 했을 때 젓가락 이렇게 좀 두꺼운 부분으로 되어 있는 거 휴지 끼우고 고무줄 끼우고 해가지고 이 넓은 면적으로 해서 똑같이 코 부분 하나, 둘, 셋. 그래서 원래 이거는 두 사람이 사는 거거든요. 이거 이렇게 옆 사람 주면 돼요. 이렇게 한 번, 두 번. 종자용으로 쓸 거면은 이거 땅콩 상처 안 나게끔 해야 되고, 그냥 먹을 거면은 으깨줘도 되니까 막 해도 돼요. 이렇게 해가지고 옆 사람은 이거 이렇게 열어가지고 어, 선별하면 되거든요. 근데 아까 핀셋으로 말한 건 그 뭐냐, 어, 그거 저 지금 그, 그 공구가 없어서 일단 가위로 하는데, 이게 만약에 아까 말했던 벤치라고 했을 때, 얇은 벤치라고 했을 때 여기 코 부분 살짝 누르고 또 옆에 누르고 이렇게 눌러서 한 세 번 정도 눌러주면은 얘가 알아서 벗겨지거든요. 근데 얇은 거 위 써야 되는 이유가 이거 이렇게 잡아 당겨줘요. 그럼 돼요. 다시 코 부분 이렇게. 오케이? <laughs> 겨울나기 빠빠. <laughs> 땅콩 잘 까세요, 언니.